거리 곳곳에 CCTV와 비상벨을 설치하게 되었습니다. 주민분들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. 위험한 상황 시 벨을 눌러주세요.
아, 똥 마려워. 주변에 화장실이 없냐 이거. 아, 꾹.
아, 점심시간인데 밥 좀 먹읍시다. 무슨 일이시죠?
아니, 똥이 마려운데 화장실이 없어서요.
아이, 미친년 아니야 이거. 출동시켜 드릴게요. 어떤 미친년이 똥 싸고 싶다니다. 빨리 출동 바랍니다.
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당신 하는 말. 아, 산을 탔더만 목이 마르는구만. 꾹. 아, 목이 마르는데 물 좀 갖다 주겠나.
아이, 아버님 그런 걸 누르시면 안 돼요.
아이, 아버님 저 한 시간째 저러고 있네. 내가 목이 말라서 말이야.
어예, 조심해 조심해. 주변의 CCTV와 비상벨 위치를 기억해주세요. 모두의 안전과 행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. 함께 만들어가요.
어허허허허.
안전한 우리 동네 제주특별자치도. 가기 전에 구독바가.